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육십삼 일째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삼 일을 맞이해서 사사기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 들으시겠습니다. 사사기 십 장은 뚜렷한 활약은 없지만 돌라와 야일이 연속하여 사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림으로 사십오 년 동안 평화를 누립니다. 두 사사가 죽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사 징계하심으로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십일 장은 길르앗의 서자 출신 입다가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어 암몬 왕과 요단 동편 땅의 소유권을 두고 설득하지만 실패하고 전쟁을 하게 되자 입다는 경솔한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의 승리를 주시면 자신을 맞이하러 나오는 첫 번째 사람을 번제물로 바치겠다는 것입니다. 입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에 무남독녀 외동딸이 소고를 치며 맞이하고 입다는 딸을 죽여 서원을 지켰습니다. 십이 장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입다에게 불평하고 모욕함으로 입다가 에브라임 사람 사만 이천 명을 죽이는 대참사를 일으켰습니다. 입다가 죽고 입산과 엘론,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다스립니다. 십삼 장은 이스라엘 자손이 또다시 하나님께 범죄하여 블레셋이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중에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나실인으로 구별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기를 위한 마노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찾아와 태교의 규칙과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라고 명합니다. 마노아가 염소 새끼를 번제로 드리고 여호와의 천사는 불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예언대로 삼손이 태어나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됩니다. 오늘은 사사기에 나타난 범죄의 악순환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신앙교육을 위해 레위인을 마흔여덟 개 성읍에 흩어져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대로 신앙교육을 하지 못하고 완전히 진멸하지 못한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살면서 이스라엘 자손은 우상숭배에 물들었습니다. 참된 신앙교육이 없으니 당연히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 하나님을 버리고 타락하여 악을 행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결과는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의 어떤 도움도 은혜도 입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이 민족의 노예로 전락하거나 무자비한 압제에 고통을 당합니다. 극심한 경제적 궁핍과 약탈에 시달리다 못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부르짖는 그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어 구원하십니다. 사사가 또 다스리는 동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고 평화를 누리지만 사사가 죽으면 이스라엘은 타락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다시 빠집니다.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그들은 고통을 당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사사를 세워 구원하시고 평화를 누리지만 사사가 죽고 나면 또 타락하고 또 타락하고, 이것이 사사기에 나타난 범죄의 악순환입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두 가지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첫째는 인간의 관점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타락한 모든 인간은 철저히 죄에 빠져 틈만 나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 짓기를 즐거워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도 거듭난 순간 법적으로는 단번에 영원히 의인이지만 실제 인격은 변화받지 못한 죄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참으시며 거듭 용서하시며 택하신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이 안타까운 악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사사가 죽지 않거나 범죄할 틈 없이 계속 사사가 세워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삼 일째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영원히 죽지 않는 사사이십니다. 죄의 악순환을 끊고 성령께서 온전히 순종하는 은혜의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영광 안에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안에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